아궁의 하열을 이 방 모서리로 보낼 수는 없을까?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을 트면은 이 모서리를 가게 되지만은 그러면 이 양쪽에가 방이 따숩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연도가 이 부분이고 아궁일 경우에 하열이 주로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이렇게 기역자의 주루뚝을 개자리 앞에다가 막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면 아궁의 하열이 일단 그 모서리로 들어가 가지고 다시 먼저 들어온 순서대로 조금 낮으면서 이렇게 배연 뒤에 주루뚝 뒤 배연구래가 이렇게 빠지는 그런 축조입니다. 그래서 결과를 보면은 아궁의 하열이 이렇게 방 모서리로 먼저 가기 때문에 여기가 먼저 마르는 것입니다. 아궁 쪽에 아랫목부터 말라가는 것은 방을 잘 못 놓는 것입니다. 아궁의 하열이 이 모서리로 가게 해서 거기에서부터 말라가지고 점점 오는 것입니다. 아궁의 가장 높은 하열은 이 중앙으로 먼저 들어가지고 윗목을 떠습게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아궁의 높은 그 고열이 중앙으로 먼저 들어가가지고 양옆으로 주류뚝 사이에 배연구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모서리에 주류뚝을 맞게 되면은 아궁의 하열이 중앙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배연구에서 굴뚝으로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.